내게로 왔다고.
안녕하세요. 설동백 역할을 맡은 박정우입니다. 나 27 설동백. 오늘부터 민엔터 공연기획팀 사원이다. 천진난만하고 순진한 그런 아이입니다. 아, 데니스랑 같은 회사라니. 나 진짜 미쳤다.
네, 안녕하세요. 데니스 역할을 맡은 장유성입니다. 회의 스케줄 조절해달라고 이사님한테 얘기했어? 민엔터에서 최고의 아티스트로 또 활약을 하는 인물이고요. 또 이 캐릭터는 되게 재밌어요, 연기가. 정신 차려! 날 봐. 날 보라고! 당신은 날 이해해주는 유일한 사람이잖아.
드디어 만났네. 나 기억 못해요? 나랑 연애합시다, 설동배 씨. 유담 역할을 맡은 배우 박영운입니다. 커피 좀 부탁해요.
여기 있습니다, 이사님.
아, 난 따뜻한 걸 말한 건데.
시키신 업무가 아직 안 끝나서.
오늘까지 안 해도 되는데.
그래요?
설동배 씨, 설동배 씨, 설동배 씨?
예. 예. 그리고 왜 저 집에 안 데려다 주셨어요? 나 정신 차렸다고 막.
아니, 내가 설동배 씨 집 주소를 어떻게 합니까? 동백이가 너무 저한테 전달을 잘해줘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저도 전달을 쭉쭉 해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저희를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잖아요. 그 많은 분들의 시선도 느껴지면서 그 안에서 이제 리딩을 하니까 촬영이 이제 코앞이구나라는 그런 생각 때문인지 굉장히 설레이고 행복하고 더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
확실히 이게 배우분들이랑 합을 맞추다 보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치고 받고 이런 그런 재미가 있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우리 팀 좀 제발 살려줘요. 동백 씨면은 할 수 있어.
본인이 직접 계약서에 사인한 거 맞죠?
저는 촬영이라는 거를 여행을 떠난다라고 표현을 해요. 이번 촬영 역시 즐거운 겨울 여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많이 배우겠습니다. 많이 가르쳐 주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좋은 작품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밥이사란 작품을 아주 좋은 작품을 만들어서 제 필모에 아주 멋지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
밥 잘 사주는 이상한 이사님 화이팅!
내게로 왔다고.